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문제냐면 승진 문제입니다. 승진. 승진인데 승진에서 이제 조금 조심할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박스로 묶어놨거든요. 근데 여러분께서 실제로 이제 이렇게 우리 시험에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뭐 많이 나오진 않겠죠. 근데 이제 그래도 이렇게 박스로 묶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면 실력 테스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뭐 맞추는 것도 있고 틀리는 지문도 있을 텐데 틀리는 거 중심으로 좀 이렇게 복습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가볼게요. 자, 기억 보시면 경찰공무원 승진임용 규정에 의하면 경력평정은 기본 경력과 초과 경력으로 구분해 실시하고, 경위 경사는 기본 경력에 포함되는 기간은 평정 기준일부터 이 년이다인데 일단 이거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자고요. 자, 기본 경력에 포함되는 기간을 계산해 보면은 총경이 있고요, 경정과 경감이 있고, 그 다음에 경위하고 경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장이 있고요, 순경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래서 총경은 여기 평정 기준일로부터 최근 삼 년간이고요. 경정 경감은 사 년간이고요. 얘는 삼 년간이고요. 얘는 이 년간이고요. 얘는 일 년 육 개월이죠. 뭐 다 아시죠? 우리 승진하신 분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경위 경사 계급은 이 년이 아니고 여기 몇 년이라고요? 삼 년이면 삼 년, 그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들을 한 번 정도 조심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지문에 거의 뭐 얘만 나와 있어서 한 번 정도 이런 것도 있다, 이 정도로 좀 훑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것도 또, 또, 또 내년 칠월 일일 날 있죠. 또 이거 개정됩니다. 근데 일단 우리 시험은 뭐 한 일월쯤으로 예상되고 있으니까 일단은 이 정도로 기억하시면 되겠죠. 잘못됐다. 그 다음에 경무관 이하, 경무관 이하 계급으로 승진은 무슨 승진이 원칙이라고요? 승진 심사가 원칙이죠. 심사 승진이 원칙이야. 근데 경정 이하는, 이하는 당연히 경무관 이하니까 승진 심사가 여기도 원칙이겠죠. 하지만 경정까지는 뭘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까? 시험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경정 이하 계급의 승진은 승진시험과 승진심사를 병행하는 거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에 따라 경, 뭐 병행하는데 원래 알다시피 원래는 오십 대 오십이었잖아 이게. 근데 뭘로 바뀌었습니까? 칠십 대 삼십으로 바뀐 것도 뭐 아실 것이고요. 일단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경무관 이하의 경찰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계급별로 승진대상자 명부, 여러분 승진대상자 명부를 작성하는 건 경무관 이하가 아니죠. 뭐요? 경무관까지 올라가려면 바로 밑에 계급 뭐요? 총경이죠. 총경까지 작성합니다. 따라서 총경 이하에 대해서는 승진대상자 명부 작성한다 해가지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특별승진은 특별한 공로가 있는 사람한테 한 계급 특진이 원칙인데, 근데 우리 경찰 중에 경감 이상이 아니고 뭐요? 경위 이하야. 경위 이하 경찰로서 모든 경찰 공무원의 귀감이 되는 공을 세우고 전사하거나 순직한 사람은요, 몇 계급? 두 계급 특진도 가능하죠. 경위 이하가 됐죠? 그래서 잘못됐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이건 아시죠? 승진소요 최저근무 연수가, 그냥 들어보세요. 경위가 있고, 그 다음에 경정과 경감이 있고 총경이 있죠. 그죠? 자, 오늘 질문. 순경, 경장, 경사, 경위는 최소한 이 계급에서 몇 년은 근무해야 승진할 수 있습니까? 최소한 일 년이죠. 지금 현재 일 년. 그 다음에 이 두 계급은 최소한 이 계급에서 이 년이고, 이 총경은 최소한 삼 년 이상 근무해야 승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걸 우리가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라고 그래요. 근데 만약에 이 어떤, 어떤 사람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경장을 달았습니다. 경장 달면은 일 년, 일 년 지나면 이 사람은 승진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 아닙니까? 일 년. 근데 만약 이 사람이 이 중간에, 중간에 여기처럼 뭐 했다고요? 휴직을 했어. 휴직을. 그리고 이 중간에 뭘 먹었다? 직위해제를 먹었어. 그리고 징계를 먹었어. 이 기간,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먹으면 이 기간은 여기 일 년에 들어갑니까? 일 년에서 빠집니까? 빠져, 빠져가지고 이 기간만큼 더 해야 승진소요 최저근무 연수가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원칙이죠. 따라서 휴직기간, 직위해제 기간, 징계처분 기간, 그리고 승진임용 제한기간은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된다, 포함 안 된다? 포함이 안 돼요. 그만큼 늘어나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야. 그런데 예외가, 예외가 있어가지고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죠? 뭐 나중에 우리가 다룰 거고요. 일단 자, 포함 안 된다는 걸 일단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맞는 질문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제 보세요.
한번 우리 고민 한번 해볼게요. 자, A라는 사람이 계급이 뭐냐면 이 사람이 경감이에요. 경감. 경감. 그럼 경감은 최소한 경감으로 몇 년은 근무해야 승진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까? 경감은 아까 이 년이었죠. 그죠? 이 년. 그럼 이 사람이 자, 이천이십 예를 들어서 이 년도 일월 일일 날 이 사람이 경감을 달았다고 합시다. 됐죠? 그래가지고 경감으로 이제 경감으로 근무를 쭉 했습니다. 쭉 해가지고 얼마 정도 근무했냐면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경감으로 근무를 한 거예요. 일 년 정도. 일 년 지났어. 그러다가 일 년 지났는데 일 년 만에 이 사람이 징계를 먹은 거예요. 징계를 먹었는데 무슨 징계를 먹었냐면 강등을 먹어버린 거예요. 강등. 그러면 강등을 먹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경위로 계급이 떨어졌을 거 아닙니까? 그죠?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경위로 근무를 다시 했어요. 다시 해가지고 또 한참 있다가 한참 있다가 이 사람이 다시 또 경감으로 나중에 또 승진할 수 있겠죠? 승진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경감으로 다 승진해가지고 또 근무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은요, 보세요. 예전에 경감이었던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경감으로 얼마 옛날에 근무했습니까? 일 년 근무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강등됐다가 다시 올라와서 경감 다시 된 사람은 얼마만 지나면 승진 소요 최저근무 이 년 채우는 겁니까? 얼마만 더하면 돼요? 일 년만 더하면 돼. 왜냐하면 얘 사람은 강등되기 전에 옛날에 경감으로 근무한 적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하고 이 경감 다시 돼가지고 일 년하고 이렇게 합하면 이 년 되는 거 맞잖아. 그죠? 이거 채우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걸 갖고 한번 볼게요. 보세요. 강등되었던 사람이 강등되기 직전 계급으로, 그러니까 강등됐다가 강등 직전 다시 승진했잖아. 승진하는 이 재직한 근무, 이때 강등되기 전 직전에 계급에서 재직한 기간은, 기간은요, 승진소요 최저근무 연수에 포함하지 아니한다. 이거 포함해준다? 포함해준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포함해주니까 이 사람은 다시 강등돼, 경감돼가지고 일 년만 지나면 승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포함되니까 아시겠죠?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포함하지 아니한다. 잘못됐습니다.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승진에 대해서 총정리해보면 여기서 경위 경사 계급의 기본 경력에 포함되는 기간은 최근 몇 년간? 삼 년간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디귿에, 디귿에 이제 총경 이하까지 승진 대상자 명부 작성한다. 그리고 두 계급 특진할 수 있는 건 경위 이하다.
그리고 이제 강등되었던 사람이 강등되기 전 직전 계급으로 다시 승진한 경우에 강등되기 직전 계급에서 재직한 기간은 승진 소요 최저근무연수에 뭐한다? 산입을 해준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잘못된 거겠죠. 이렇게 두 개가 맞고 나머지 네 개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승진에 관한 내용들을 얼추 정리를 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한 며칠 동안은 경찰 공무원에 관한 거, 뭐 임용 이런, 그다음에 뭐 승진도 배우셨고요, 뭐 휴직, 뭐 직위해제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쭉 이렇게 망라해 가지고 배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는 틀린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꼭 숙지하시고, 우리는 내일 있죠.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